우선 뭐랄까, 보석을 어떻게 좀 세팅하면 좋을지, 전설 보석 있죠, 우측. 그 다음에 이제 1성, 2성 뭐 그 이상의 꽉 찼든 안 찼든 그 5성급 보석 있죠, 그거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우측 전설 보석 세팅은 당연히 본인의 과금 정도에 따라 달라요. 예를 들어 본인이 그러니까 뭐 아예 무과금이야. 아예 무과금. 아예 무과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아무리 욕심을 내도 1, 2성 보석으로 만족해야 돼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죠. 이게 5성급 보석을 예를 들어 뭐 3성, 2성, 4성, 5성 이제 별이 꽉 차지 않은 보석들 있잖아요. 재료가 많이 들어요. 그래서 애초에 이거는 그 이상을 노리는 건 좀 비추고, 노린다 쳐도 2성급 보석에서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가성비 좋은 거 있어요. 뭐 응어리나 병에 담은 힘만, 이거 제가 후에 좀 말씀을 드릴 텐데 뭐 이런 것들을 좀 맞춰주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아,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될까? 5성급 보석이라 얘기를 할게요. 그냥 1, 2성 말고 그냥 5성급 보석이라 얘기를 할게요. 5성급 보석 중에서도 2성 보석 뭐 이런 건 있죠. 이제 1, 2성 보석을 어떤 걸 추천하느냐, 그건 후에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그러니까 소과금, 중과금은 가성비 좋은 5성급 중에서도 2성 보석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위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좀 이따 1티어 보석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이거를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릴 텐데 이런 거 위주로 맞춰주되 본인이 이제 역량이 된다? 그러면 이제 뭐 비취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맞춰주면 되는데 일단 웬만하면 저는 가성비 좋은 5성급 중에서 2성 보석을 추천드리는 게 재료가 엄청 많이 들어요. 6강 이상부터 6강? 7강? 엄청 들어서 이게 미래를 본다 쳐도 공명을 올리려면 비취라는 아이템이 있거든요. 비추예요. 이건 후에 말씀드릴게요. 핵과금은 뒤에 제가 5성급 중에서도 가장 좋은 것들 택해서 공명 올리면 되는데 일단 이렇게 세팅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소과금, 중과금은 그래서 보통 세팅이 1, 2성짜리를 1성 10강 하나 받고 뭐 2성 10강 목표, 이거를 저는 이제 1, 2를 추천을 드려요. 이 정도 한 다음에 이제 3개는 가성비 좋은 거 5성급 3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 아, 6개죠. 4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 뭐 여기 좀 빼가지고 뭐 예를 들어 1성 2개, 10강 하나, 이 6개 우측 세팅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5성급을 3개를 맞추는 방법도 있죠. 부담스럽다면, 소과금이라면. 그러면 이제 뭐 1성 2개, 뭐 2성 하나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는 좀 미래를 봐서 뭐 2성 하나도 좀 괜찮은 것 같고 2성 2개도 목표 자체가. 근데 올리는 순서 자체는 애초부터 당연히 소과금 같은 경우일수록 5성급을 목표로 많이 잡게 되면 힘들어요. 재미없을 수 있고. 그래서 뭐 5성급을 줄여 나가면서 1성, 2성을 좀 많이 맞춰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것도 가성비가 있어요. 이제 그 가성비에 관해서는 제가 1성, 2성에 관한 얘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1성, 2성 보석에 관한 그걸 좀 자세히 듣고 선택을 하시면 되고, 개인적으로는 전 이 방향을 좀 택하고 있어요. 1성 10강 하나, 2성 10강 하나, 5성급 노리는 방법으로. 그래서 이제 우선 이렇게 좀 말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결국은 백금화를 파밍을 해야 되는 백금화 같은 경우는 그냥 무소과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해줘야 되는 부분이 당연히 하루에 4인 팟을 짜서 무조건 던전을 도든 아니면 맵 파밍을 하든 최대한 전기석 파밍해서 사파이어 파밍해서 팔기입니다. 이제 이게 가정이 되어 있어야 이제 이런 위의 방법을 좀 착실하게 옮길 수 있을 거고요. 이제 그래서 제가 1, 2성 설명을 들어갈게요. 1, 2성 같은 경우는 확실히 티어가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제 1tier라고 얘기를 할게요. 1tier 10강 추천 카센 아니면 광전사입니다. 이거는 그냥 거의 정해졌다 보면 돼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웬만한 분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보시면 이제 광전사의 눈이라고 자신이 주는 모든 피해가 16% 증가하고 극대 확률이 2% 증가한다. 이게 무조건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조건부에 달려있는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웬만한 딜러들은 그냥 맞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본인이 좀 공속을 좀 맞춰야 되는 캐릭터다, 특히 뭐 악마 사냥꾼 같은 경우, 아니면 뭐 본인이 좀 기본 평타를 좀 많이 치는 걸 좋아해요. 주공격의 속도가 5.5% 증가한다. 근데 이게 10강이 되면 공격 수치가 상당히 커요. 주공격으로 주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주공격이라 함은 기본 평타 있죠. 그 맨 위에 있는 스킬, 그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1성은 일단 확실히 정해져 있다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보통 과금 많이 한 분들도 그렇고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여러 가지 계정을 써봤잖아요. 주공격 위주의 캐릭터, 악마 사냥꾼, 수도사. 근데 악사한테 강추지 수도사는 솔직히 굳이 안 들어도 돼요. 이제 카센의 경례라고 주공격 관련된 공격 속도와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거는 10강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 무소과금 같은 경우 광전사의 눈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받는 피해량이 증가하는 대신에 본인이 주는 피해량이 증가해요. 애초에 그냥 풀강을 하면 제가 이게 16강, 16%인가? 그렇거든요. 엄청 커요. 제가 지금 강령인데도 쓰고 있는데 자신이 주는 모든 피해가 16% 증가하고 극대 확률이 2% 증가하지 받는 모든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받는 모든 피해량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 앞선이 조건 없이 데미지가 증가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주공격 위주의 캐릭터가 아닌 캐릭터들한테 더욱더 추천드리고, 딜러들은 무조건 이거를 제가 1성짜리 중에서도 이거를 10강을 찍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제 공격적인 위주의 이건데 둘 다 PVP, PVE에 둘 다 좋기 때문에 저는 이거 두 개를 1tier라 생각을 하고 이걸 추천드립니다. 나머지는 이제 고려해볼 게 휴식의 돌, 검은 장미인데 이건 좀 방어적인 위주고 검은 장미는 PVP에만 맞춰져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거는 조금 만약에 본인이 완전 무소과금이야 이러면 이거를 좀 올려줄 텐데, 그거 아니면 고려할 필요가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이후에 이성짜리들, 별도 안 차있는 그냥 이성짜리. 제가 좀 적어놓은 게 있거든요. 이성 보석. 이건 5성까지 못 올리는, 그냥, 원래 못 올리지만 아예 별이 안 차있는 그냥 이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건 아예 그냥 직업별로 추천을 드릴게요. 이제 사거리 긴 직업이 있어요. 이게 8m라고 되어 있는데, 강령, 악마 사냥꾼한테 좀 추천드리는 게 핏빛 손길. 이거는 진짜 좋아요. 왜냐면 이 핏빛 손길이 8m라 되어 있는데 이게 꽤나 괜찮거든요. 애초에 달성하기가 쉬운 축에 속하는 조건에 데미지 딜링용이기 때문에 이런 사거리 긴 직업, 특히 악마 사냥꾼 강령한테 좋고요. 법사 이런 것도 고려해볼만 하지만 법사들은 그렇게까지 많이 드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고려해볼만 하다. 그리고 본인 스킬 세팅에 따라서 좀 비교적 원거리에서 쓰는 스킬을 많이 쓴다면 추천해볼 만한 보석이고요. 강추입니다. 이 두 개한테 좀 강추 드리고 저도 이거 준비할 예정이고요. 피빛 손길 이렇게 2m당 피해량 2% 증가에 최대 8% 증가. 그리고 공격 시 0.3% 확률로 적의 공격 및 이동속도를 3초 동안 35% 감. 이것도 좋아요. 근데 주 옵션이 이거니까. 근데 이게 부옵션도 상당히 괜찮아서 피빛 손길 좀 추천드리는 편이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릴 게 바로 이 자객의 미소인데, 이건 배후에서 공격할 때예요. 적 뒤에서. 그러니까 악마 사냥꾼한테 좀 고려해볼 법한, 그리고 이동기 많은 법사, 이런 캐들이, 법사, 수도승, 이제 이런 캐들이 좀 고려해볼 법한 옵션이죠. 극대 확률 8% 꽤 큽니다. 주는 피해량까지 증가한다. 그래서 이거는 이동기가 많고 이속이 좀 상대적으로 빠른 편인 캐릭터들이 들어주면 좋아요. 이것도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넣어놨고요. 그 다음 또 추천드리는 게 마지막으로 힘의 지배. 이제 핵과금러들이 이거 이성 끼고 있는 경우 많이 봤을 거예요. 이거 10강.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되게 잘 팔리는 보석이거든요. 사기예요. 그냥 옵션이. 봐봐요. 악사한테도 좋습니다. 자, 힘과 지배. 9초마다 번갈아 가면 힘 상태와 지배 상태가 되고, 힘 상태에서 주공격이 8% 증가하고 지배 상태에선 다른 모든 기술의 공격력이 8% 증가한다는데, 또 보면 5% 확률로 부정적 효과를 해제합니다. 얼마나 다 해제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걸 써서 성전사를 해본 게 아니라. 근데 주 옵션도 좋고 부옵션도 되게 좋은 편이라 좀 주공격 비중이 있으면서도 스킬 비중이 있는 거. 보통 이거는 근접캐 중에서도 좀 성전사들이 많이 들고 하는 걸 많이 봤는데, 일단 옵션만 봐도 좀 평타 비중 좀 있으면서 스킬 비중까지 있는 거, 그리고 해로운 효과를 제거시켜주기 때문에 근접한테 좀 좋은 편이다. 그러니까 악사도 고려해볼만 한 게, 이게 악사가 제가 알기로는 이게 그 복수라는 스킬이 주공격 데미지에 스킬 데미지까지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킬도 쓰니까 악사가 이제 악마사냥꾼이 이것도 괜찮다 라는 건데, 악마사냥꾼 다 괜찮아서 상당히 좀 축복받은 캐릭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제가 많이 본 거는 좀 성전사? 성전사들이 좀 많이 쓰더라고요. 두 개가 워낙 괜찮아서 악사가 이거 든 경우는 좀 많이 안 본 것 같아요. 보통 근접캐가 많이 들어줍니다. 악사가 너무 좋아요. 이게 보석 세팅 잘하면 너무 좋아. 네, 그리고 버려야 될 게 하나 보이네요. 추종자의 명예 갖다 버리세요. 왜냐? 특히 핵과금일수록 갖다 버리세요. 소환수를 많이 못 껴요. 소환수로 인한 데미지가 여러가지가 좀 반영이 안 되는 걸로 지금 말이 돌거든요. 그리고 그렇게까지 또 좋은 옵션이 아닙니다. 이게 <laughs> 다른 거에 비해 그럴만하죠. 뭐 소환수 4세팅하고 갈 거 아니면 이건 좀 버리는 옵션이라 생각을 하시면 되고, 특히 핵과금로 그냥 갖다 버리세요. 5성급 보석 활용할 게 없어요. 소환수로 갖다 버리시고 차라리 이 삐삐손길 이런 게 좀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뭐 취향이 워낙 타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고요. 하빌의 수정, 전투 수호 나쁘지 않지만 방어적인 거기 때문에 내가 활약하기 안 좋아서 뭐 그렇게 추천은 안 드리고요. 그리고 뭐 굶주림 <laughs> 이거는 뭐 굳이 낼 필요가 있을까? 3초 동안 공속 4% 증가는 워낙 괜찮아 보이는데 이게 워낙에 카센이 조건부가 아니라 나쁘진 않지만 뭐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번개핵, 이거 드는 건 좀 많이 못 봤어요. 근데 읽어보면 나쁘지 않거든요. 주공격을 하거나 이동할 때마다 서서히 전기로 충전됩니다. 나쁘진 않은데 이제 이게 주공격 비례인 뭐 악사 뭐 이런 게 괜찮겠지만 워낙에 악사가 좋은 옵션이 많기 때문에, 좋은 보석이 많기 때문에 많이 안 드는 것 같고요. 많이 안 드는 추세인데 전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워낙에 공격적 보석이 좀 괜찮은 편이라 좀 추천을 안 드립니다. 이 정도 4개를 좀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5성급 보석에 대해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5성급 보석이라 하면 이제 별이 꽉 차있든 안 차있든 일단 좀 1, 2성과는 좀 궤를 달리하는 뭔가 되게 좋은 효과를 갖고 있는 과금러들의 좀 특혜죠. 전설 보석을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가 이제 핵과금러 분들 계정을 좀 많이 써보기도 했고 파밍을 해보기도 했고 많이 팔아보기도 했고 공유를 좀 많이 해봤습니다. 과금러 분들이랑 그리고 좀 효율충 분들이랑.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단계까지 이르렀는데, 전설 보석은 이제 5성급 보석은 특히나 이 주공격 시 공격 시 옵션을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게 뭐냐면 주공격 시 뭐뭐뭐뭐다 이런 거는 이제 평타 맨 위에 있는 스킬 있죠. 그거 시에만 터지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악마 사냥꾼한테 좋은 옵션이겠죠? 평타 세팅. 공격 시는 주공격과 스킬 공격이 함께 포함된 옵션입니다. 이거를 일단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면 되는데, 이거는 아예 그냥 처음부터 얘기를 해야 돼서, 네, 그래서 이제 보석 사용이 이제 TV 얘가 일단 4성 이상을 구매하고 획득 후 재료는 2성으로 하자가 뭔 소리냐면 2성 중에서, 그러니까 5성 중에서도 별 2개 차 있고 나머지 3개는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재료로 쓰고 4성 이상을 구매하자가 이제 팁입니다. 왜냐면 이게 3성을 갈든 2성을 갈든 얼마나 강화를 했든 그 가치가 재료로 사용했을 때 2성급으로밖에 발현이 안 돼요. 예를 들어 5성급의 2성짜리를 재료로 사용했을 때 아무리 강화를 해도 2성급 자체만으로는 32의 가치가 있어요. 그러니까 32만큼의 재료란 말이에요. 이게 해보시면 알 텐데 어쨌든 같습니다. 그래서 재료로 사용을 할 거면 무조건 2성으로 사용해야 되고 통 크게 그냥 4성 이상을 구매하자가 목적인데 핵과금은 이래요. 중과금도 이렇고. 근데 소과금은 힘들 수 있어. 그래서 뭐 2성으로는 하지 말고 웬만하면 3성. <laughs> 그러니까 그건 뭔 소리냐면 아예 그냥 갈 거면 만들 거면 4성 이상으로 만드는 게 좋긴 해요. 어차피 이게 재료를 사용하면 3성이나 2성이나 그 가치는 발현이 안 돼요. 가치 자체가 그대로 32예요. 걔네들은. 물론 그동안 먹인 재료는 반영이 되는데 자신의 가치는 2성이든 3성이든 똑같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걸 감안을 하고 강화를 하시는 게 좋다. 이해 가나요? 그리고 성수가 높을수록 뭐가 좋냐라고 하면 강화 시에 그 공명 증가량이 증가합니다. 성수에 비례해서 공명 증가량 대폭 up. 그래서 아까 말씀드리다 만 거 1tier, 그러니까 1tier 중에서도 일단 비취가 1tier 중 1tier인데 엄청 비싸요. 그래서 이게 재료가 엄청 많이 필요합니다. 5성급에서 6강? 5강? 부터 재료 소모량이 엄청 커요. 예를 들어 5성급이든 4성급, 3성급이든 일단 비취를 강화하려 한다? 그러면 2성급 비취 뭐 2개에 뭐 그거를 또 3강까지 해야 되고 5강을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이 써요. 그렇게 되면 비취는 그냥 이게 공명 증가량을 봐야 되기 때문에 공명 증가량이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옵션만 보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비취는 좀 중과금, 핵과금한테만 좀 해당이 된다라고 말씀을, 소과금 뭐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좋은 게 병에 담은 희망. 이건 좀 의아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걸 1tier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기술을 사용해 강화 효과를 부여하면 대상의 공격력과 이동 속도가 6초 동안 엄청 커요. 일단 엄청 크죠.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까지. 완전 꿀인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거를 발동시키려면 좀 조건이 세지 않냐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게 이동기에도 터져요. 쉴드에도 터지는데 이게 모든 캐릭터가 써야 돼요. 그래서 웬만한 모든 캐릭터가 뭐 그나마 악마 사냥꾼 정도가 안 들 수도 있긴 한데 저는 웬만하면 다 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법사의 텔포에도 터질 정도예요. 이게 강령의 망령 형상 있죠. 이 이동기에도 터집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이 위에 이걸 보면 됩니다. 제가 1스킬 망령 이동을, 망령 형상을 써볼게요. 쓰고 나면 이렇게 병에 담은 희망 터집니다. 이런 이동기에도 터져요. 이걸 강화 효과라고 판정을 하는 거예요. 이 게임에서. 굉장히 후한 판정에 스킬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는 뽑아주는 게 좋다 라고 제가 얘기를 하고 있고, 차후에 가격이 오를 아이템 중 하나예요. 성전사, 뭐 야만용사, 법사, 강령 그냥 다 필요할 거예요. 이거 웬만한 거에 다 터진다 보면 돼요. 그러니까 뭔가 강화된다는 느낌 있으면 다 터집니다. 망령해도 되고 쉴드도 됩니다. 강령도 필수예요. 병담이는 그래서 모든 직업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걸 알고 모르고가 너무 천차만별이야 지금. 정보의 비대칭성이죠. 이거 모르는 분들 많을 거예요 지금 과금하시는 분들조차도. 그러니까 모든 직업에 결국 필요하기 때문에 갖다 붙인다면 효과조차 좋은데 비취만큼 좋을 수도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근데 이게 되게 싸다. 미리 사자. 그리고 또 응어리. 응어리는 데미지도 데미지인데 이게 자 보세요. 이게 제가 일주일 전에 알았는데 미루다 미루다 이제 설명합니다. 공격 시 4% 확률로 적을 중독시켜 지속 데미지 줘요. 근데 이게 웃긴 게 4%? 절대 아니에요. 일단 공격 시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죠. 주공격과 스킬 공격 전부 터지는데 이게 4% 절대 아니에요. 체감상 뭐 거의 뭐 34%, 44% 막 이런 느낌인데 이거 번역 오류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엄청 잘 터집니다. 엄청 잘 터지고 이게 또 뭐가 좋냐면 피해를 주면서 죽으면 또 퍼지는데 문제가 파밍에도 좋은데 그러니까 사냥에도 좋은데 PVE에서 이걸로 이 지속 데미지 때문에 응어리가 터지면서 적이 붕대를 못 써요. 붕대가 끊겨요. 20초를 날려요. 엄청 큽니다. PVP, PVE 둘 다 좋아요. 이 앞서 말한 제가 비취나 병에 담은 희망 이거만큼이나 전부 필요해요. 그래서 응어리가 이게 왜 좋냐? 일단 공격시라는 옵션이 중요하고 다단히트 있죠. 지속 데미지 판정 혹은 강령으로 치면 이제 시체창 이제 이런 거에 각각 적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써보시면 아시겠는데 법사도 그렇고 뭐 이런 지속 데미지 K한테 엄청 잘 터지는 이유 중 하나가 이게 제가 보니까 다단히트 느낌이에요. 모든 히트에 적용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잘 터지고 이제 한 무리를 처치하면 막 두 개씩 터지고 세 개씩 터지고 이래요. 엄청 잘 터진다. 그러니까 각각 스킬에 따로따로 터져요. 이게 미쳐요. 그러니까 사냥에 엄청 도움이 된다는 거죠. 하지만 저평가예요. 거기다가 지속 데미지 PVP 최강. 그렇기 때문에 응어리도 모든 직업 필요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지속 데미지가 아닌 뭐 악사 정도? 아예 깡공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없어도 되지만 그래도 저는 모든 직업이 필요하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저평가인 병에 담은 희망과 응어리를 눈여겨보고 있다가 싸게 올라온다? 그냥 무조건 사가세요. 과금러분들 미리 그냥 다 사가. 다 사간 다음에 그냥 매점매석한 다음에 나중에 팔아요. 이게 흔히 4포? 그리고 뭐 지속 데미지 필요 없는 거 아니야 하는데 이미 해과금러 다 쓰고 있고 아는 사람 다 쓰고 있습니다. 이 세 개를 일단 1tier라고 제가 가정을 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설명드릴 수 있는 게 또 좋은 거 좀 말씀드리면 울음꾼, 메아리, 불사조? 일단 울음꾼 메아리는 왜냐면 첫 번째로 봐야 될 옵션이 이게 두 개 전부 주공격 K일수록 좋아요. 자, 주공격 시 당연히 주공격 그리고 기본 평타가 공속이 빠를수록 공격 속도가 빠를수록 카센과 엄청 좋겠죠. 어쨌든 영혼 늑대가 피해를 주고 그리고 이제 스턴까지 걸어요. 기절까지 엄청 좋아요. 엄청 필요해요. 근데 모든 직업이 필요하지 않아서 필수는 아닌데 개인적으로는 뭐 이게 공격 속도가 빠를수록 좋은 거지 스턴까지 있어서 모든 직업이 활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정도는 갖고 있는데 일단 악마 사냥꾼한테 엄청 좋죠. 그리고 뭐 더 많이 생각한다면 근접캐들, 뭐 수도사, 평타가 좀 느리긴 하겠지만 근접캐들한테 더 좋은 느낌이다. 이 울음꾼의 부름은 주공격이 달려있고 기절이 있기 때문에 악마 사냥꾼한테 엄청 좋지만 나머지 근접캐들도 고려해볼만하고 법사까지도 이게 뭐 법사나 강령도 들어볼만해요. 강추는 아닌데 강추는 악마 사냥꾼이나 근접캐한테 좀 더 좋다 뭐 이런 느낌이 이고요. 되게 좋은 보석입니다. 이것도. 두 번째로 이 같이 묶어 말할게 메아리 치는 그늘인데 이게 공격시에요. 그러니까 스킬이랑 평타 둘 다 나가요. 주공격이든 스킬이든 다 나가는데 문제는 이게 이 자신의 능력 중 일부를 얻는 이 복제된 그림자가 평타만 때려요. 그러니까 주공격만 친단 말이에요. 이게 물론 스킬까지 쓰면 사기지. 일부가 주공격만 날립니다. 그래서 악마 사냥꾼한테 이것도 엄청 좋아요. 그러니까 과금로일수록 악마 사냥꾼이 보석 세팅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근데 또 좋은 점 중 하나는 이 복제된 그림자가 탱킹을 해줘요. 그래서 법사나 강령조차도 들어볼만 해요. 그러니까 물몸캐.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게 불사조예요. 그러니까 메아리를 들 거면 불사조가 그렇게까지 필요 없어. 근데 불사조가 좋은 거는 뭐냐면 근접캐, 예를 들어 야만용사가 죽음기만 플러스 불사조까지 터져가지고 안 죽어. 미쳐요. 불사조는 죽음을 기만해요. 이제 야만용사 같은 느낌인데 쉴드도 주고. 그래서 물몸한테 추천하는데 물몸들은 두 개 중 하나만 선택하세요. 이게 둘 다 뭐 가도 되지만 저는 오버한다 생각을 해서 성전사 비추는 악마사냥꾼은 이게 필요가 없어요. 애초부터 뭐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한 방에 터트리는 직업이기 때문에 차라리 막 아까 제가 위에 설명드렸던 뭐 병에 담은 희망이나 응어리 가는 게 나을 거라 생각을 하고, 뭐 이건 취향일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취향 차이지만 뭐 추천은 안 드린다. 직업의 그 성향에 좀 안 맞는다 해야 되나? 전 강령까지도 필요 없다 생각해요. 왜냐면 이게 사냥을 할 때는 몰라도 파밍, 이제 예를 들어 PVP를 할 때에는 애초에 죽을 일이 그렇게 <laughs> 많지가 않아서 애초에 이렇게 이거에 죽을 정도면 죽어야죠 뭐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본인 스킬 세팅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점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살점 조각이 진짜 애매한 게 이게 옵션만 들으면 그냥 최강 1tier인데 싸잖아요. 싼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제어 불가 효과를 유발할 때마다 폭발의 저주를 걸고 이 폭발의 저주가 데미지를 줘요. 근데 문제는 판정이 꾸져요. 이게 airborne이 안 터집니다. 제가 모든 클래스를 해본 게 아니라 모든 판정은 몰라요. 근데 막 오한인 터지고 이런 얘기가 들려오거든요. 이게 싼 이유가 있어. 후에 좋아질 수도 있는데 지금 당장은 이게 airborne에 안 터질 정도니까 뭐 강령 뼈의 벽 있죠. 그 뼈의 벽 강화시킨 거 airborne 그거에 안 터져요. 이상해요 그냥 판정이. 그러니까 아예 그냥 리스크 갖지 말고 쓰지 말자 일단 지금은 좀 그렇게 추천을 드려요. 근데 또 웃긴 거는 검은 장미 요거엔 또 터져요. 쓸 거면 검은 장미와 함께 쓰자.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이거예요. 검은 장미는 터져. 터지니까 이 검은 장미를 식광에서 쓸 거면 쓰시고 그거 아니면 좀 비추? 물론 뭐 본인 직업은 본인들이 더 잘 알겠죠? 자신의 직업? 그 직업의 스킬이 터진다고 뭐 어디서 들려오거나 정보를 얻으시면 쓰시면 되는데 좀 추천까지는 안 드린다. 저는 일단 뭐 후에 좋아질 것 같기도 하고 검은 장미를 쓸 거라 사놓긴 했는데 좀 이게 그래요. 좀 살점 조각은 좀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자격 있는 자는 옵션 자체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게 맞아야 돼가지고. 피해를 받으면 20% 확률로 주위 모든 적에 징벌을 내려서 최대 생명력의 12%만큼 피해를 줍니다. 징벌을 내린 이후에는 6초 동안 자신이 받는 피해가 4% 감소합니다. 이거는 그냥 무조건 근접캐용이에요. 근데 이게 워낙에 구하기 쉬운 그거라 뭐 이걸로 공명을 채워도 되지만 좀 개인적으로는 이 새 직업한테만 좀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생명력 비례기 때문에 안 그래도 자, 거기다가 이 범위 자체가 엄청 넓지가 않아요. 근접캐들이 그러니까 PVP를 생각하는 거죠. 네, PVP까지 생각을 하면 자격 있는 자는 좀 추천을 드리진 않는다. 자, 구하기 쉬우니까. 자, 주면수는 이게 처치시예요. 처치시. 첫 번째 처치시고 그 다음 주위 모든 적에게 데미지를 주는 거야. 응어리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죠 일단. 자, 개인적으로 이거는 그냥 사냥 one tool, PV one tool. 본인이 도전 균열에 엄청난 뜻이 있어. 이런 거 아니면 좀 비추? 이걸 들고 있다면 그냥 이 사람은 공명용으로 쓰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뭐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안 좋아하는 거지만, 자, 이게 5성급 보석은 물론 다 괜찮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취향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제가 좀 최대한 많이 지켜보고 어느 정도 정보도 얻고 정보를 드리는 거니만큼 좀 믿고 쓰셔도 되고, 전 최대한 많이 참고 지금 <laughs> 정보 얻은 다음에 이제 말씀드리는 거니까 좀 믿으셔도 된다는 점. 관련해서 좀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정보가 있다면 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추후에 정보가 생기고 이러면 이제 이 관련해서는 좀 댓글에다가 추가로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바뀔 부분들은 개인적으로 이 살점 조각 관련한 내용 이 정도는 조금 바뀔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강추는 다시 한번 정리하면 비취, 병에 담은 희망, 응어리, 이 세 개, 그리고 직업에 따라서 울음꾼, 메아리, 이 정도는 좀 강추인데 나머지는 좀 생각하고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많은 도움 되실 거니까. 지금 이 설명의 필요성이 뭐냐면 이거를 이제 듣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있죠? 무수과금이 어떻게 맞추는지 이제 맞추는 겁니다. 가성비 필요한 거 이런 거 보고 설명 잘 듣고 뭐 한두 개 정도 사는 것도 괜찮아요. 핵과금은 뭐 다 하면 되죠, 뭐 솔직히. 이왕에 뭐 중에 뭐 이런 거 선택하는 거지만 재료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좀 싼 거 위주로 맞추되 좀 좋은 거 이왕이면 사용해 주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 설명드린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물론 보석은 마지막으로 취향이다. 취향은 갈리지만 추천은 드릴 수 있다는 점.